곱셈 공식. 왜요? 그 곱셈 공식 나눠줬던 거에 인수분해 방법은 그걸 반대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외웠던 거 한 번 더 외우면 되는 거야. 새로 뭐 이렇게 나오는 거는 몇 개 없어요. 그럼 물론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시작하겠습니다. 인수분해. 앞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걸 인수분해하면은 x-2랑 x-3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건 다 알고 계실 테니까. 자, 얘는 이 괄호와 이 괄호의 곱셈으로 되어 있지. 이때 요거 괄호 하나를 뭐라고 합니까?
1,
인수라고 하는 거야. 심지어는 여기에 곱해져 있는 숫자 굳이 억지로 설명하자면 뭐도?
1,
1도 생략돼 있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중3 때 인수분해 배울 때 1도 인수다 라고 해서 배웠던 거야. 얘도 인수고요, 얘도 인수고요, 두 개를 곱한 것도 인수라 그랬었어. 기억나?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울 내용들은 전부 다 괄호의 형태로 곱셈이 되어 있는 애들을 전부 다 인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개념 질문에 물어볼 거야. 오케이? 개념 질문은 간단하게 되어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인수분해 되어 있고요. 자, 지금부터 배울 인수분해는 항의 개수가 2개짜리 인수분해하는 방법, 3개짜리 인수분해하는 방법, 4개, 5개까지 배울 거야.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쭉 한번 배우고 이제 그 예외의 문제들을 좀 더 배운 다음에 배우면 개념은 끝이야. 그러니까 사실 개념이랄 게 별로 없어. 많이 중요한 게 없어. 다 아는 내용이야, 니네가. 그래서 문제만 풀어주면 되기 때문에 일단 공통적인 인수분해 한번 가볼게요. 아니, 잠깐. 공통이 아니라 기본. 인수분해 기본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얘네 인수분해 뭘로 묶을 수 있나요?
N,
M으로 묶을 수 있지. 나머지는 어떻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지. 그때 얘를 뭐라고 합니까? 셋 다 공통적으로 있다 그래서 이름이 뭐야? 공통 인수라고 하는 거야. 이해감? 응. 뭐 다 아실 테니까요. 세 개 다 공통적으로 있는 숫자들은, 숫자나 문자는 묶어줘라, 이 얘기예요. 근데 제일 많이 이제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 이거 인수분해 해야 돼요? 안 해도 돼요?
해야 돼.
뭘로 해야 됩니까?
2,
2로 묶어줘야 돼요. 이거 물어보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거 반대로 얘기하면 이거 인수분해 안 하면 맞아 틀려. 틀리는 겁니다. 묶을 수 있는 거 다 묶어줘야 돼. 상호 이해가십니까? 응.
이렇게. 이게 기본이고요. 이제 지금부터 여기 잘 봐야 돼. 자, 이제 항이 두 개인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항이 두 개짜리는 이제 뭐가 있냐면은, 니네 합차 공식 기억나? 합차 공식 어떻게 하는 거지? A제곱 빼기 b제곱이죠. 공식이 뭐야? 불러봐.
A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b 또 a 마이너스 b지. 이해감? 반대로 가는 거. 그지? 이해가십니까?
예.
자, 요거를 이제 배웠던 거고요. 우리가 이번에 배운 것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A3제곱 더하기 B3제곱 구하는 공식이 뭐였었지?
A 플러스 B A 플러스 B 플러스 3AB
A 플러스 B에 쭉 불러봐. 제곱 빼기 3ab.
제곱
오케이. 그거 전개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 돼요. 이해가십니까? 우리가 배웠던 거를 좀 정리를 한 거야, 그냥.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곱으로 되어 있지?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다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외워야겠죠, 당연히. 잘 나오니까. 자, 이게 만약에 빼기면 어떻게 합니까? 자, 빼기란 얘기는 b 자리에다가 뭐를 대입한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b 대입한 거죠? 그러니까 b 앞에 있는 부호만 바꿔주시면 돼요. 상황 어떻게 돼? 불러봐.
A 마이너스 B
네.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
네. 그렇지. 됐죠? 자, 항이 3개짜리는 이렇게 두 가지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항이 3개짜리. 항이 3개짜리는 이런 게 있어요. 자, 이거 인수분해에서 다 배웠지, 그지? 이거 어떻게 해?
마이너스 3
요게 구조를 잘 보면은 요거 인수분해 했을 때 x, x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쓸 수 있는 내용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겁니까? x제곱은 뭐랑 뭐랑의 곱이야?
X
x랑 x의 곱, 그지? 여기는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네. 2랑 3인데 이제 상황상 이렇게 표시하는 거지. 그러니까 구조가 이거 두 개 곱한 게 얘야, 그죠? 이거 두 개 곱한 게 얘죠. 얘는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가운데가 나오는 거지. 이해가? 자, 지금 배울 내용은 이건 다 알잖아, 그지? 요게 이제 조금 더 확장된 내용으로 나올 거야. 그걸 하나 설명을 해줄게, 내 문제로. 제가 하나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릴게요. 아, 문제가 마땅한 게 없네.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자, 얘는 잘 보시면 크게 구조를 봤을 때 x제곱, 그 다음에 x 상수항 이렇게 돼 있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문제를 풀으라 했었냐면은 x제곱은 뭐랑 뭐랑의 곱이야? 얘는 xx죠. 그 다음에 상수항이 뭐랑 뭐랑의 곱으로 돼 있어. 얘는 아예 인수분해가 돼 있지. 하나는 a 플러스 1, 하나는 a 플러스 2야. 이해가 무슨 말이지? 얘가 이제 뭐의 곱으로 되는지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중요한 건 얘가 나와야 돼. 얘가 이렇게 한번 곱해볼까요? 어떻게? A 플러스 2에 x고 얘는요?
A 플러스 1 X
1에 x지. 자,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플러스잖아. 그러면 얘가 플러스 플러스든지 아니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든지가 되겠지. 일단 두 개 한번 더 해볼게. 더하면 어떻게 될까?
2A 플러스
플러스 3의 x가 되는데 가운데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네요. 그럼 둘 다 뭘 붙여야 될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야 되지. 이해감? 그럼 이거 답을 어떻게 써야 됩니까? 이렇게 쭉 뭐라고 써야 돼?
X 마이너스 A 플러스 1
마이너스 1 분배, 그지? 밑에는요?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이해가? 3개짜리가 이렇게 확장된 버전으로 나온다고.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항이 4개짜리인데 4개짜리 니네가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중3 때 이미 배웠던 거야. 겁나 중요해요, 여기. 자, 항이 4개짜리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하나는 두 개씩 묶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개씩. 자, 예를 들어 볼게요. ax 플러스 bx, ay 플러스 by가 있다고 칩시다. 항이 확실하게 4개지? 이렇게 4개에서 짝을 짓는데 요렇게 두 개씩 짝을 짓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이제 짝을 짓는다는 거는 공통인수가 있어야겠지. 뭘로 묶을 수 있냐?
X
X로 묶을 수 있지. 그럼 a 플러스 b의 x야. 얘가 여기는 뭘로 묶을 수 있니?
Y
Y로 묶을 수 있어. 불러봐.
A 플러스 BY
B의 y가 되겠지. 끝! 인수분해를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A 플러스 B
공통인수가 있어, 그지? 이해가? 만약에 니네가 두 개씩 묶었는데 공통인수 안 생기면 잘한 거야, 잘못한 거야?
잘못
다시 해야 돼, 처음부터, 그지? 뭘로 묶을 수 있나요?
A 플러스 B
A 플러스 B로 묶으시면 남는 거 X, 그쵸?
X 플러스 Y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기억나십니까? 응. 상훈 기억나? 응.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3개짜리 묶고 1개짜리 묶는데 얘는 이 3개짜리가요 완전 제곱식이어야 돼.
자, 예를 들어 볼게. <clears throat> 자, 요 3개짜리가 인수분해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지. 어떻게?
X
xx 마이너스 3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x, 그쵸?
마이너스 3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상호 이해가? 그러면 이게 3개짜리가 이렇게 묶여버리면은 제곱이잖아. 근데 이쪽도 제곱이어야 돼. 그럼 이거 그 다음은 무슨 공식으로?
합차
합차 공식으로 또 넘어가요. 이해가? 그러니까 합차 공식까지 바로 연결되는 문제야. 그럼 어떻게 해? 이거 더하기 y, 뒤에는 이거 빼기 y죠?
빼기
네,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치? 자, 다시 한번 항이 4개짜리는 2개씩 묶는 방법이 있고요. 3개짜리 묶는 방법이 있는데 3개는 완전 제곱식이다. 그 다음 합차로 넘어간다. 이거 너네가 직접 똑같이 푸는 방법까지 그대로 시험 볼 거야. 아시겠죠? 해야 돼. 할 줄 알아야 돼. 자, 4개짜리 했고요. 그 다음에 5개짜리 갑시다. 자, 몇 번이냐? 번호가? 아까 몇 번 쓰다 말았지? 2개, 3개, 4개 했지? 2, 5개. 6번? 자, 6번. 지금은 5개 이상인데요. <clears throat> 항이 5개 이상인 거는 문제가 스타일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하나는 제가 아까 3개짜리에서 이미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거 빼고 이렇게 합시다. 문자가요, ABC나 아니면 XYZ처럼 이렇게 문자가 3개짜리가 나올 거야. 문자가 이런 식으로 3개가 등장을 하면 일단 1차적으로 봐줘야 될 거, 얘를 과연 어떻게 인수분해를 할 거냐. 첫 번째 할 일, ABC의 차수를 먼저 살펴봐야 돼. 차수는 뭔지 아실 테고, 이 중에서 제일 차수가 낮은 애를 확인해야 돼. 식이 아니고 문자.
차수가 낮은 문자를 먼저 확인하시고 그 문자에 관해서 정리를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A가 <clears throat> 차수가 제일 낮다. 그러면 A에 관해서 식을 정리를 하는 거야. A 있는 거 플러스 뭐 예를 들어서 A 제곱이면 A 제곱 있는 거 묶어주고 플러스 A 있는 거 묶어주고 혹시 상수항 있으면 상수항 있는 거 묶어주고 해서 는 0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이거 배웠지? 이거 뭐에 관한 항등식이야? 어떤 문자에 관한 항등식이야?
A
A에 관한 항등식이지. 이해가? 그렇게 인수분해 해주라는 얘기야. 이게 인수분해라서 는 0은 없는데 이렇게. 이해가? 일단 1차적으로 할 일 이거야. 이렇게 묶어주잖아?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에서 이 세 개 중에 공통인수가 분명 생겨요. 세 개가 공통적으로 이제 묶을 수 있는 애가 하나 생겨, 무조건. 그럼 얘로 이제 한 번 더 묶어주는 거야. 일단 이해가? 방법이. 요거를 내가 문제 하나 보여줄게. 지금 이제 얘기하면은 못 알아들으니까. 이거 한번 봅시다. 자, 물어볼게. A 차수 몇 차야?
3
상우야, A가 몇 차야?
3
3차. B는
2
2차지. 자, 그 다음에 C는
1
1차지. 그럼 누가 제일 차수가 낮아?
C
C죠. 그럼 뭐에 관해서 정리하면 됩니까, 이거? C에 관해서 정리하면 되는 거야. 자, C는 몇 차 있나? 최대 1차밖에 없네, 그지? 이해가? 둘이 1차잖아, 그지? 그러면은 A, B가 있잖아. 이것도 봐봐. 묶을 때 규칙을 정해주면 A도 있고 B도 있지, 그지? 그러면은 누굴 먼저 써야 돼? A를 먼저 쓰는 게 맞습니다. 이해가? 묶었지? 자, 그 다음에 얘네들한테는 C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얘네들끼리 여기다 따로 쓰는데 얘도 묶을 수 있으면 또 묶어야 되지. 둘이 뭘로 묶을 수 있나요?
A
A야 A제곱, 아, A구나. 미안. A제곱 빼기 B제곱이야. 이해감? 이렇게 묶어놓고 나면은 공통인수가 분명 생겨야 돼. 똑같네, 그지? 묶을 수 있지? 어떻게? 불러봐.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네, 얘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뭐 남고?
A 플러스 C
C 남고, 그치? 얘가? 자, 물어볼게. 인수분해 끝이야? 뭐 좀 이상하지 않아? 얘 뭐야?
A 플러스 B 차
그치, 이거 무슨 공식이지? 그렇지, 합차 공식이야. 얘까지 깔끔하게 인수분해 다 써줘야 돼. 상우 얘 감? 무슨 말인지 가? 자, 근데 봐봐. 이 문제는 잘 안 나와요. 셋 중에서 차수가 하나 낮은 거는 문제가 잘 안 나와. 근데 혹시나 나오면 이렇게 풀으란 얘기야. 됐지? 인수분해 하는 방법이. 자, 두 번째.
동차식이 있어요. 동차식이 뭐냐면 ABC 문자가 3개가 있는데 A랑 B랑 C랑 차수가 다 똑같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차수가 같다 해서 동차식이야, 얘. 말이. 이해가? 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봐봐. 졸린 거 알겠는데 빨리 봐봐. 그러면 제가 동차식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볼게. 얘네들 보면은 전개 한번 해봅시다. 야, 인수분해 하기 전에 무조건 인수분해를 하려면 이거 다 풀어놓고 해야 돼. 풀려면. 이 전개 한번 해봐. 불러봐 쭉. 어떻게?
A 제곱 B A B 제곱 B 제곱 C B B C 제곱 C 제곱 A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이거 정리 이렇게 할게. 그 다음에 A제곱, C가 되겠죠.
A 제곱 C
자, 봐봐. A 차수가 제일 큰 차수가 몇 차야?
2차 2차 2차
2차죠. B는? B도 2차. C도? 이렇게 차수가 다 똑같은 동차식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감? 아까 제가 적용이 안 되지. 문자 하나가 차수가 낮아야 되는데 얘는 아니잖아. 그지? 이럴 때는 A, B, C에서는 A로, 혹시 만약에 X, Y, Z가 있으면 X로 정리하시면 돼요. 이유는 없어요. 빠른 문자 순으로 B로 해도 되고 C로 해도 상관없어. 근데 보통 답지들은 A나 X로 많이 먼저 설명을 해. 그게 보통 의례적으로 그렇게 많이 해서 그런 거야. 자, 봐. 이제 정리할게. A에 대해서 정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A제곱 묶고 A 묶고 없는 거 묶고 이렇게 하면 되지. 이해가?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A에 관해서 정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A에 관해서. 자, 여기 A 2차가 뭐 있나요?
B 마이너스 C
얘하고 또 요렇게 있지, 그지? 얘 A제곱으로 묶으면 남는 게 뭐야?
B 마이너스
B-C야. 이해감? 자, 그럼 눈치를 또 채야 돼. 여기 써있는 애들하고 공통인수가 분명히 있을 거라며. 그럼 여기에 공통인수가 뭐가 있어야 될까?
B Y
그렇게 눈치를 채야 되는 거야. 니네가 인수분해 하다가 B-C가 안 나오면 잘못 푼 거야. 오케이? 갑니다. 여기 A야, A. 여기 A 있죠? 또 여기도 있네요. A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B제곱이지. 잠깐만. 야, 우리 인수분해할 때 앞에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도 묶어, 안 묶어? 마이너스도 묶어줘야 돼. 그게 조금 더 편리해요. 이거 마이너스 A로 묶을게. 그럼 어떻게 해? 여기는 B제곱 남고 여기는요?
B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C제곱이야. 이해감? <clears throat> 자, 여기는 A가 없는 애들이지. 없는 애들 이렇게 둘이 있어. 그지? 얘네들 묶어야 돼, 안 묶어야 돼? 묶어줘야지. 뭘로 묶을 수 있나요?
P C
BC로 묶으면 뭐 남아요?
B
앞에는 B, 뒤에는 C 남지. 이해감?
됐지? 자, 근데 가운데를 잘 보시면은 얘는 인수분해 한번 또 할 수 있지. 이거 무슨 공식? 합차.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야. 이해가십니까? 응. 이어갑니다. 공통인수가 뭐예요? B 마이너스 C죠? 일단 B 마이너스 C를 앞에다가 맨 앞에 묶어놔요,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남는 거 쓸 겁니다. 여기서 뭐가 남아?
A
A제곱 남죠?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C, 여긴 잘 보면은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인 거야, 지금 가운데는. 그지? 근데 그 중에서 얘 데려갔지? 그럼 남는 거 얘네를 써야 되지. 이거 일부러 전개해서 씁시다. 전개해봐. 어떻게?
마이너스 A
AB 마이너스 AC야. 이해 가? 무슨 말인지? 오케이. 여기서는요, B 마이너스 C 데려갔으니까 누구 남아? BC 남는 거야. 됐지? <clears throat> 자, 물어볼게. 인수분해 끝이야?
아니요.
뭔가 얘도 될 것 같지 않아? 그지? 항이 몇 개야, 여기? 항이 4개야.
4개.
항이 4개짜리 인수분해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 거야? 2개 2개 하든지 3개짜리 하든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3개짜리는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데 여기 제곱이 하나밖에 없어. 그지? 그럼 걔는 아닐 거야. 두 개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두 개 묶으면요.
A
A에 A 마이너스 B지. 여긴 뭘로 묶을니?
C 마이너스
C야 마이너스 C야. 마이너스 C로 갑시다. 그러면 A 마이너스 B야.
마이너스 B
이해가? 자, 여기 또 공통 부분 있나요? 있죠? 뭐?
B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로 묶을 수 있지. 그러면 <clears throat> 원래 있던 B 마이너스 C 써주시고 여기 공통인수 있으니까 뭘로 묶어야 돼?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로 묶는 거야. 그럼 남는 게 뭐야?
A 마이너스 C
그쵸? 요렇게 쓰시면 돼. 이해가? 됐어? 하나 더. 자, 이 시험 문제 스타일이 어떠냐면 이건 100% 시험에 나오거든? 그냥 외우면 돼, 그냥. 이 풀이 방법을 그냥 그대로 외우면 돼. 인수분해하는 방법이니까. 자, 봐. 이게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ABC가 삼각형 세 변이야. 그래놓고 이쪽이 이제 는 0으로 나와. 이렇게 하면 해석을 어떻게 될까? 얘가 0일 수 있지. 그죠? 그럼 얘가 0이란 얘기는 넘어가면 B랑 C랑 어떻다는 얘기야? 같다는 얘기지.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입니까?
등
이등변 삼각형이야. 얘가? 그럼 뭐라고 쓰면 될까? B랑 C랑 같은
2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답하면 되는 거야. 물론 여기도 보면 얘도 0이 될 수 있지. 그러니까 이제 나는 요거 하나만 보고 이제 예를 드는 거야. 얘가? 야, 혹시 만약에 혹시가 아니라 다시. 얘가 무슨 말이지? 얘가 0이 된 거기 때문에 이게 0이 되려면 B랑 C랑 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그러다 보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됐지? 혹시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는 해석을 삼각형으로서 해석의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야, 삼각형은 세 변이잖아. 세 변은 양수야 아니면 0이야 음수야?
양,
무조건 양수야, 그지? 근데 두 개를 합쳐서 0이 될 수 있어?
아니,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삼각형일 때는 계산의 의미가 없는 거야. 오케이? 이런 것만 의미가 있는 거야. 하나만 더. 요걸 정리를 하다 보면 이런 상황도 있어요. 이건 풀다 보면 나올 거야. 정리를 했더니 이렇게 나왔어. 자, 이거 무슨 삼각형?
직각,
이거 최근에 배운 거야, 그지? 피타고라스 정리야. 그지? 무슨 삼각형이라고? 직각 삼각형인데 어디가 직각이야? 이게 중요해. 지금 제일 긴 변이 누굽니까? C가 제일 긴 변이잖아. 그러면 얘가 지금 C라는 얘기거든? 얘가? 그럼 얘가 바라보고 있는 요 각도는 대문자 C로 각을 써줘야 돼. 오케이? 그럼 뭐라고 설명할 수 있냐면 각 C는 직각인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설명하면 돼. 알고만 있으라고. 되셨어요?
네,
이 풀이법 외우셔야 됩니다. 됐고요. 기본적인 거 다 설명했고, 다음에 치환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해드리고 공식 있다 하면 돼요. 자, 복이차식 갑시다. 복이차식. 개빡치는 거 하나 설명해 줄게. 추워? 정말 추워?
아니.
상황이 아무 생각이 없어.
네.